고객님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일대일 라이브 상담 진행 도와드릴 리본카 부산지점의 강영구 부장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고객님께서 선정해 주신 차량은 요즘 아주 인기가 있는, 예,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예, 특히나 이제 말리부 차량에 대한 그 하이브리드 차량은 많이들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생소하실 수는 있겠지만, 어, 똑같은 시스템으로 어, 적용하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어, 너무 많이 요즘 전기차 시대를 앞두고 하이브리드 차량이 부쩍 성장을 많이 해가지고, 어, 차량 매물들이 저희 매장에 들어오면, 어, 거의 뭐 빨리빨리 이렇게, 어, 소진이 되는, 어, 이런 현상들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많이 인기를 있고 아마 고객님도 아마 그런 면에서 뭐 연비나 정숙성 이런 면에서, 어, 지금, 어, 뭐 고객님의 라이브 상담을 아마 신청해 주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라이브 상담의 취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뭐 잠깐이라도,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중고차 업계에서는 거의 최초로, 어, 라이브 상담을 진행을 도와드리죠. 어, 먼 거리에 계신 고객님들, 물론 이제 비대면 판매를 할 때, 어, 그리고 바쁘셔서 요즘 이렇게 현장까지 매물을 확인하실 수 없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어, 저희 리본카에서는, 어, 고객님의 휴대폰 화면으로 직접, 어, 하-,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실시간으로 라이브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하시면 고객님께서는 차도 확인하시고, 어, 덤으로 또 탁송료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 회사에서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고객님께서도 주-, 중간중간에 뭐 고객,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어, 채팅 남겨주시고, 어, 저는 이제 어, 제원을 먼저 말씀드리고 전체 차량에 대해서 저희 홈페이지에 다 고지되어 있는 내용들을 한번 실제 화면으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더 뉴 말리부 일 점 팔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엘티 디럭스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천구십만 원, 십구 년에, 어, 이제 갓 십만 킬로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일부러 시동을 또 켜놓았는데 화면이, 어, 지금 아주 뭐 시동 안 켜진 것처럼 하이브리드 차량은 뭐 별로 뭐 동력이 전달 안 될 때는 거의 시동이 안 켜진 것처럼 이렇게, 어, 정숙하게 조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고지 항목 위주로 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면서, 예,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이제 중고차 구매함에 있어서 이제 소모품 위주의 어, 돈들이 추가적으로 비용이, 어, 추가로 안 들어가야지 가성비 있게 충분히 구매하셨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 타이어 부분이 보통 보면 뭐 이제 트레이드가 많이 있고 작게 있고 작게 있는 것들은 다시 또 교환을 해야 되고, 어, 이런 비용들이 또 추가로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아주 중요하죠. 어, 지금 휠 상태, 운전석의 휠 상태를 이렇게 보시면, 어, 지금 아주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대부분의 차들이 스크래치가 많이들 있죠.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고 깨끗하면 좋겠지만, 예, 더러 더러, 어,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고지되어 있는 내용, 예, 지금 타이어 트레이드, 예, 지금 현재로 어, 어, 거의 뭐 손가락도 들어갈 정도로, 어, 지금 트레이드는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당장 이렇게 교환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은 아니고, 어, 지금 요 차량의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 점 칠 밀리미터, 예, 이렇게 하면 조금 이해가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어, 앞쪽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예, 트레이드가 남아있다. 어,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 그래서 한 이만 킬로미터 이상은 충분히 타지 않을까, 어, 이렇게, 어, 예상은 해봅니다. 그래서 당장 교환을 안 하셔도, 어, 무관하다, 어, 이렇게 봐집니다. 어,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잘 돌아보시면 어, 후드 쪽에 스톤 칩이 있다고 이렇게 또 고지도 해놓았습니다. 어, 물론 이제 아주 작은 부위입니다. 직접 한번 보여드리면 큰 부분들은 아니고 아주 경미한 부분들을 저희는 이제 고지를 다 해놓죠. 예, 그래서 어, 더러 더러 좀 이제 연식이 오래됐든지 아니면 그렇지 않더라도, 어, 이런 고속 주행을 하면서 뭐 스톤 칩 돌팀 현상들이 이렇게 본넷 쪽이나 범퍼 쪽, 전면 유리 쪽, 어, 이런 부분들이 많이들 생깁니다. 그래서 너무 심한 경우에는, 어, 저희들이 다시 도색을 하고 뭐 이런 부분도 있지만, 어, 지금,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주 양호하다고 볼 수 있어요. 크게 많이들 없고, 예, 그래서 뭐 크게 도색까지 할 필요도 없는 상황이고, 어, 흔히 있는 아주 경미한 상황들, 어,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하시고, 예, 운행을 하셔도, 어, 무관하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전면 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어, 지금 이 상태는 지금 저희들이 스톤 칩이 없고 없는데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저희들이 복원을 통해서, 어, 상품화를 다 하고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어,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조수석의 타이어 휠 상태, 예, 지금 휠 쪽에는 아주 경미하지만 그래도 스크래치가 약간씩 이렇게 있다. 어, 이렇게 이 부분도 지금 고지되어 있는 내용, 예, 직접 고객님 휴대폰으로 아마 보실 수 있을 건데, 예, 이런 내용들을, 어, 화면으로 사진에서 볼 수 없는, 어, 한계가 있던 것, 예, 이렇게 저희 피디님이 아주 가까이에서 잘 보여드리고 있지만, 어, 이렇게 한번 더 보시면, 예, 아주 깨끗하게 어, 나머지 부분들은 깨끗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스크래치가 있고, 타이어 tread도 어, 아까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는 어, 운행하시고 바꾸셔도 어, 충분하다고 어, 예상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앞쪽은 이렇게 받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조수석 부분에 이렇게 요 휀다 부분이 교환이 돼서 아주 저평가돼서 지금 천만 원대 초반대로 어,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한 육 년 정도 된 차량인데, 그래서 어, 이 차량 보통 요즘 보험 처리를 하기 때문에 어, 뭐 판금 이런 거 잘 안 안 하더라고요. 보니까 정비기사님들도 보험회사에서 돈을 받기 때문에 그냥 뗐다 붙였다 아주 용이하게 어, 이렇게 작업을 하고, 어, 지금 그래서 어, 전체적인 흰색 바탕에 바깥에서 이거는 이제 뗐다 붙였다 하고 도색을 또 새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이색이 나는 거는 어쩔 수가 없다. 어, 그러니까 너무 많이 표시가 나는 거는 뭐 이렇게 좀 문제가 있겠지만, 그래도 약간의 표가 날 정도의 이색은 있다. 어, 이런 부분들은 어, 참고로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은 어, 이색이 있는 거, 예, 이것도 참고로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이거 휀다 교환 때문에 진짜 가격이 가성비 있게 정말 많이 가격이 떨어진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볼 때, 제가 볼 때는 그렇고, 어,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어, 조수석 쪽에 딱 보시면 측면 쪽, 예, 사이드 미러 쪽도 지금 사이드 미러 쪽에 이렇게 뭐 파손이 되고 이런 부분들이 또 많이 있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게 스크래치도 없고, 예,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파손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예, 물론 없죠. 예, 그리고 어, 요즘 또 문콕 현상들, 예, 문 열고 닫을 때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저희들도 들어오게 되면, 예, 상품화를 통해서 뭐 때로는 뭐 도색도 하고, 어, 덴트, 예, 이런 것들도 하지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예, 덴트를 요할 만한, 어, 이런 차량들은 어, 지금 안 보입니다. 조수석 쪽이나 이런 부분들은. 예, 그래서 그렇지만 요 뒤쪽 부분에, 어, 물론 지금 고지가 돼 있지만 크게 염려하실 부분은 아니고, 어, 이 뒤쪽 부분, 예, 이렇게 보시면 약간씩, 어, 스크래치가 있다. 어, 이거는 어떻게 또 도색을 하게 되면, 상품을 하게 되면 또 이색이 나기 때문에 아주 큰 부분이 아닌 경우에는, 어, 저렇게, 어, 이런 상태로 저희들이 고지를 하고, 예, 물론 이제 운전하고 뭐 기능적인 어떤 그런 면에서는, 어, 전혀 크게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말 그대로 시각적으로 조금 보기 싫은 정도, 예, 이런 스크래치가 있다. 어, 이런 부분들도, 어, 지금 고지를 해서, 예, 이렇게, 어, 홈페이지에 다 고지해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한 번 더 화면으로, 예, 보여드리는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고 뒤쪽도 아주 경미하지만 뭐 이런 부분들 약간씩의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 예, 이런 부분들도 예, 지금 뭐 고지했던 내용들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참고해 주시고, 크게 뒤쪽 도어나 뭐 이런 쪽은 어, 크게 자세히 보아야지만 보이고 말 그대로 생활 스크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크게 큰 부분은 아니다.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뒤쪽 부분도 이렇게 한번 뒤 휀다 쪽, 예, 아주 깨끗하게 어, 지금 잘 보존돼가 있고, 예, 지금 어, 뒤쪽 트렁크, 예, 뒤쪽 트렁크 부분, 예, 이렇게 보시면, 예, 뒤쪽 트렁크 부분도 어, 아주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있고, 어, 역시 이제 뒤쪽 범퍼나 뭐 이런 부분들은 어, 뭐 또 플라스틱 부분이기 때문에 뭐 도색도 할 수 있고 파손이 언제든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그런 부분들도 했지만 지금 현재로, 예, 아주 스크래치 없이 잘 보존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 부분들도 크게, 어, 짐을 많이 싣고 하면 이렇게 막 뭐 스크래치 엄청나게 많이 있고 하지만 파손도 잘 됩니다. 이런 부분, 플라스틱 부분들은. 그렇지만, 어, 그냥 말 그대로 생활 스크래치, 예, 이런 부분들이 있다. 예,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예, 전체적으로 트렁크 부분도, 예, 깨끗하게 잘 보존은 돼가 있습니다. 어, 뒤쪽 사이드, 예, 뒤쪽 타이어, 예, 트레이드, 예, 휠 스크래치 한번 볼까요? 예, 운전석 뒤쪽에, 예, 약간 찍힘 현상들이 있죠. 예, 이런 부분들도, 어, 저희가 고지했고 지금 화면으로, 어, 딱 보실 수 있는, 예, 그런 내용들입니다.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타이어는 앞쪽보다 더 트레이드가 조금 더 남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 뒤쪽은 더, 어, 이게 마모도가 조금 더 늦기 때문에 아마 이만 킬로미터 이상은 충분히 타시고 또 교환을 하셔도, 어, 되리라고 이렇게 예상은 됩니다. 어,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어, 지금 운전석에, 예, 운전석 도어, 뒷도어, 예, 이런 부분들도, 어, 지금 문콕 현상들이 보통 운전석 쪽에 많이 있는데, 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게, 어, 눈에 띌 만한 이런 문콕 현상들은 없습니다. 아주 경미한 부분들, 예, 이렇게 뭐 스크래치, 어, 손잡이 쪽에 약간 약간씩 있는 부분, 예, 이런 부분들이 있고, 예, 그래서, 어, 운전석 사이드미러 쪽에는 지금 뭐 기능상에도 없지만 약간의 뭐 찍힌 자국, 예, 이렇게 봐지는데, 예, 이것도 아주 경미합니다. 직접 보시게 되면 뭐 큰 부분은 아니고 이렇게 약간 찍혀 있어요. 예, 그래서 뭐 기능상으로 문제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뭐 크게, 어, 염려는 안 하셔도, 예, 충분하지 싶습니다.
그래서 외관은 이렇게 해서 한번 쭉 살펴봤고, 네, 실내. 예, 실내 부분도 많이들 이제 안 보시니까 걱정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안에 냄새가 어떻든지 뭐 이런 부분들. 예, 그러니까 어, 저희가 이제 냄새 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사전에 소매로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어, 쾌적, 양호, 보통으로 이렇게 삼 단계로 좀 나눠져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연식 대비 이렇게 어, 등급이 나눠지는 게 아마 뭐 평균적 값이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악취나 뭐 이런 냄새들은 전혀 없습니다. 저도 담배를 안 피지만 안에 어, 타본 이상 어, 내, 뭐 염려하신 뭐 담배 냄새나 악취나 뭐 이런 부분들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지금 시트 부분에도 어, 지금 십만 킬로미터가 되고 오 년 이상이 지났고 많이들 타고 내리고 이렇게 많이 합니다. 특히 운전석 쪽에. 어, 약간의 사용감들이 어, 있지, 뭐 이렇게 찢어지고 헤어지고 이런 부분들은 아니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보통은 이렇게 찢어지면 또 복원을 통해서 저희들이 상품을 해놓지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아주 양호하게 아주 가죽이 다 되어 있고, 핸들도 예, 그냥 뭐 말 그대로 어, 사용감입니다. 큰 부분들은 아니고, 예, 그래서 도어 트림이라든지, 네, 지금 위쪽 대시보드 쪽, 예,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깨끗하게 어, 잘 보존은 돼가 있고요. 예, 그래서 어, 지금 키도, 네, 지금 저희 피디님이 예, 이것저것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어, 보지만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크게 어, 스크래치 없이 상태가 아주 양호한 걸로 같아요. 지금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잠깐 어, 제가 본넷을 열으니까 이제 시동이 또 싹 올라오는 이런 부분들, 예, 하이브리드의 특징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지금 주행거리 십만 사천, 예, 확인할 수 있고, 네, 제가 키, 키도 보통 한 개 있는 차들이 이제 더러 더러 있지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키도 두 개로 잘 보존은 돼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 확인하실 수 있고, 예, 그래서 어, 지금 내비, 예, 그리고 후방, 예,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죠. 예, 보통 이렇게 어, 연식이 오래되다 보면 예, 백화 현상이 생겨서 좀 흐릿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하이, 하이패스도 잘 들어가 있고, 지금 후드 한번 보고, 예, 후드 본넷을 한번 보고, 예, 이렇게 또, 어, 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부분들이 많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지금 그 물론 이제 저희들이 뭐 약품을 써서 이렇게 본넷 쪽도 어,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 뭐 닦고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어, 이 차량은 어, 닦는다 해도 이 밑쪽이나 이런 부분들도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성능에 다 미세나 뭐 이런 누유들, 어, 이런 것들 다 체크를 하고, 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법적 성능에서 다 checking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어, 크게 염려하실 수 없고, 어, 그래서 뭐 크게 뭐 지금 본넷을 열어도 소음이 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보통 엔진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들 떨고 하는데, 예, 물론 이제 떨기는 떨죠. 연식 때문에. 예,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들이고 엔진 특유의, 예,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들이 아마 홈페이지에 다 보셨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도, 예, 지금 이렇게 뭐 채팅을 안 주신 것 같은데, 어, 전반적으로 쭉 한번 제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다. 특히 하이브리드 차량 인기 있는 흰색, 예, 그리고 옵션이 떨어지는 이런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어, 아주 뭐 감히 말씀드리지만, 물론 이제 어, 오 년이 지난 오래된 차들을 뭐 십만 킬로 뗀 차를, 예, 하물 제가 어떻게 감히 이렇게 어, 백 퍼센트 장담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어, 어, 예, 고객님께서도, 예, 제가 직접 봐도 뭐 제가 관리하는 차만 오십 대가 되지만, 어, 그래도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보니까, 어, 지금 가격적인 면이나, 어, 상태나, 어, 이런 거 봤을 때, 예, 아주 고객님께서도 잘, 어, 하셨다 이렇게 봐지네요. 예, 그래서, 어, 빠른 판단하셔서 빠른 구매를 하셨으면, 어, 저 역시도, 어, 감사하겠습니다. 어, 더 이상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 없으시면, 예, 제가 어, 이걸로 마치는 걸로 하고, 또 유선으로 또 상담이, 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 바로바로, 예, 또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빠른 판단하셔서, 예, 구매까지 이어졌으면, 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리본카 부산지점의 라이브 차, 어, 말리부 차량, 예, 라이브 상담 진행 도와드린, 어, 리본카 부산지점의 강영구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